다음 문제 주세요.
예? 응급실.
<laughs> 가수 이름 아니고요. 누가 죽었네, 그죠?
아! 어! 어! 2PM의 Heartbeat 아닐까?
어! 그럴싸해, 그럴싸해.
우선 해보자. 우선 해보자.
정답! 2PM의 Heartbeat.
정답.
야, 우리 이거 재능 있네.
좋았다, 좋았다.
야, 이거 우리 이거 하네.
재밌다, 이제.
야, 우리 이거 잘한다.
재밌다, 이제.
재밌네.
우리 여기서 살게요.
더 내봤어요.
그럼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끝났어? 와, 이제 좀 달아오르는데.
아, 진짜. 아, 아깝다.
음악 지옥의 결과는 총 6문제 중 6문제를 맞히셨기 때문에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세 번째 방 숫자 지옥 삐삐 암호 퀴즈고요. 화면에 나오는 추억의 삐삐 암호를 해독해 주시면 되는데요. 90년대 주요 통신수단이었던 삐삐를 아시나요? 아시나요?
알아요.
알죠?
저는 몰라요.
저도 모릅니다.
저는 전혀 모릅니다.
저도 모릅니다.
저는 전혀 모릅니다.
매일 아침 학교 가는 버스 안에서.
전혀 모릅니다.
버스 안에서.
버스 안에서. 아, 나 젊은데. 아.
몸풀기로 테스트 문제 먼저 드릴게요. 첫 번째 문제.
비밀번호
486.
하루에 4번 사랑을 말하고 8번 웃고 6번의 키스를
누가 아는 사람 아무나 빨리 맞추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뭔데요?
사랑해.
응, 사랑해.
그 획자 수가 아마 저기 486일 것 같아요.
사랑해.
천사.
정답.
아, 근데 되게 천사같이 말씀하셨어.
맞아.
어.
지금 지옥에 우리 이제 구해주러 온 천사죠.
저희 맞출 때마다 그렇게 해주세요.
정답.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아.
SOS.
Good! 정답 SOS.
정답. 다음 문제 주세요.
아, 너무 쉽네요. 상엽 정답. 정답. 열렬히 사모해.
정답.
이게 뭐야?
다음 문제 주세요.
이게 뭐야? 660 660.
콜렉트콜.
거꾸로 볼까? 099 099. 이거 어렵다. 반복되는 단어일 거야, 그지? 뭐 예를 들면 뭐
660 66 660.
힌트. 6이랑 닮은 영어 소문자를 찾으세요.
G.
고고.
아, 아니지. B.
고고.
뽀뽀.
어?
상엽 정답 뽀뽀.
정답.
왜 저기 뽀뽀야?
6이 B 갈 수도 있잖아, 이렇게.
B잖아.
야, 잘 맞춘다.
네, 다음 문제.
누구 주민등록번호 같은데?
아.
오, 총기 번호?
아닌가? 아니구나. 총기 번호네.
5147 0963인가?
총기 번호네.
자, 힌트.
휴대폰 숫자 자판을 순서대로 눌러보세요.
5147 0963.
하트. 하트인데?
하트.
아, 옛날 거는 이제 0이 밑에 있으니까. 그러네.
정답. 다음 문제 주세요.
110 10 110 10 110.
1열열.
힌트 주세요.
옆으로 보세요.
우리가 뭔가 했던 것 같아 예전에. 응.
응, 11?
윽. 아, 이거 이쪽인가?
네, 시간 초과.
아, 이거 이쪽인가? 흥!
아, 흥이네.
흥이었어요. 다음 문제 주세요.
7788. 상엽! 1길빠빠. 아, 상엽 띠띠빵빵.
뚜지빵빵.
정답.
얼마나 답답하셨을까 저거 쓸 때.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숫자밖에 없으니.
총 6문제 중 5문제를 맞히셨기 때문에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저 근데 지금까지 퀴즈하면서 단 한 문제도 못 맞췄어요.
연기 많이 했잖아요, 아까 그래도.
무엇이 중요한디? 너네 누군지 아니?
네 번째 탈출할 방은 댄스 지옥이라고 하는 곳인데요.
와우!
이거 진짜 지옥이겠다.
릴레이 퀴즈로 앞 사람의 안무만 보고 마지막 멤버가 노래 제목과 가수를 맞추면 성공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또 이제 저희가 댄스를 잘하느냐 못하느냐 이게 아니고 그 안무의 포인트, 핵심 포인트를 어떻게 이제
그죠?
예.
보느냐가 중요하고.
이거는 춤 표현하는 거를 상엽이가 하는 게 맞지 않을까요?
아, 제가?
예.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건 알지. 이 원상이 이거.
아.
에?
에?
아, 나 갑자기 제목이 기억 안 나. 잠깐만.
에?
아하!
뉴진스의
에? 에?
<laughs> 진짜 미치겠다. 뉴진스의 ETA.
땡.
뭐지?
Super Shy.
아, Super Shy, Super Shy.
다음번엔 잘할 수 있어.
Super Shy, Super Shy. 아이 참.
완벽하게 쳤는데.
Super Shy를 못 맞추냐.
뭔가 난해한 게 나왔나 보다.
아니, 그 문제 그게 아니고.
어려운 거야?
아니, 그게 문제가 아니고 너네가 이걸 모를 것 같아.
아, Super Shy.
나 그대로 전달한다. 광일아 어때? 광일아 어때?
오, 그게 문제가 있긴 해.
문제 있어? 문제 있어?
약간 뭐 이런.
어떡하냐 이거. 큰일 났네.
다리 어떻게 이렇게 움직이냐 이거.
다 한 번 더 해줘. 오케이. 아, 여기, 여기. 잘 봐야 돼.
형은 알아 정답?
뭐?
왜 이렇게 당당해? 왜 이렇게 당당해?
뭐?
그대로 준 다음에.
<laughs> 그대로 친다며.
그대로 준 다음에.
그대로야?
이게 이렇게 된 건가? 어떻게 된 건가?
이거 나 어디서 봤는데 이거? 이렇게 하는 거 어디서 봤는데 이건 진짜? 네, 저 모르겠어요. 뭐예요?
정답은 에스파의 드라마였습니다. 드라마마마마 이거밖에 몰라.
그래서 이거 윈터가 이러고 있는 거 내가 봤거든.
아! 어! 맞아요!
어디서 봤나 했네 이거를.
아, 이거 이게, 아! 이게 그거야!
야, 요거 근데 <laughs> 아니 근데 이거 그림이 너무 뻔하게 보인다. <laughs> 내가 이걸 어떻게 할지.
왜?
뭐야 이게?
광일 어때? 큰일 났어?
너무 여러분 조금 더 해줘요?
조금 더 해줘. 한 번만 더 해줘.
<laughs> 그만해.
<laughs>
그만해.
아, 안무가 안 헤어져?
미안해.
어? 한 번 더 해줘. 어? 어디서 본 건데 이거? 상엽이가 잘 추는 거 아닌가?
내가 이걸?
그게 아닌가 봐.
의외로 알 수도 있어.
모를 것 같은데.
이거 맞아? 이렇게 했어?
이게 끝이야.
아니면 내가 원본 한번 보여줘?
어? 어?
이거 알아?
나랑 뭐가 다른 거야?
이거 아는데. 어디서 봤지 이거를? 아, 이거 어디서 봤지 이거를? 어디서 봤는데 이거?
나 이거 알아.
알아? 와, 진짜 거짓말 아니고 비슷하지도 않아. <laughs> 진짜로? 그냥 아예 비슷하지도 않아.
그래 맞아, 그거 맞아.
그래.
뭘 맞긴 뭘 맞아. 맞을래?
맞아, 이거 맞잖아.
<laughs>
가자.
뭐라는 거야?
그래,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옆으로 이렇게 쭉.
저 모르겠어요. 죄송해요. 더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정답은
NCT U의 Baggy Jeans. NCT U의 Baggy Jeans. Bagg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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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ggy.
얘네 뭐라 했는데?
박진영이라는데?
아!
빰빰빠바라바밤 빠바바바.
맞네! 죄송합니다. NCT 좋아하거든요.
확실히 우리는 춤은 아니다.
Super Shy 맞췄어야 되는데.
에, 간다. 오케이.
뭐야? 뭐야? <laughs>
<laughs> 다시. 자.
허이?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자,
호이? 호이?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뭘 꺼냈네. 호이? 호이? 어? 이거 그건데? 태권도 아니에요? 아! 호이! <laughs> 저희 춤 못 추는 건 못 추는 줄 알고 준비했죠, 이런 거.
노래를 들려드릴까요?
노래를
노래 들으면 맞출 수 있어요?
네.
노래 들으면 맞출 수 있냐고요? <laughs> 노래를 들으면 맞출 수 있냐고 여쭤보신 거예요, 지금?
나 자존심 상했어 지금.
네.
한숨. 오케이. 나는 이걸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하냐면 안무를 보는 게 아니고 그냥 이 영상을 그냥 보고 있거든요.
이게 왜 이래?
오가 나오네.
이게 왜 이래?
오가 나오네.
그냥 간다.
됐어 됐어. 얘들아 준비됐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둘, 셋, 넷. 어디 맞춰보시지?
이거 다 맞춰보시지?
총 5문제 중 한 문제도 못 맞추셨기 때문에 실패했습니다.
일단 얘들아 모여봐.
사과드려야 돼.
거국적으로 사과 한번 드리자. 하나, 둘, 셋.
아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화를 되찾기 위해 마지막 기회를 한 번 더 드릴까 하는데 어떠세요?
아, 그래요?
네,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좋아요.
춤 말고.
상엽 씨의 역대급 개인기가 있잖아요.
제가요?
네.
춤 말고. 네.
한글 문장을 영타로 변환해서 한글로 읽을
아, 그지.
아, 가져갑시다.
수도 있다던데
아, 예.
미리 말씀드리는데 생각보다 좀 어렵게 내셔도 돼요.
문제 주세요.
왈왈이 미안해. 탈출에 성공해서 만나러 갈게. 네, 뭐 이런 거.
잘하죠? 잘하죠?
저 챗 GPT예요, 진짜.
잘하죠? 더 어렵게 해도 돼요. 영어도 되고요.
한글이 더 어려워요. 이거 읽는 게 더 어렵네요. 네.
상엽이 다 읽어요.
이제 나는 바보다. 왈왈이 밖에 모르는 바보. 네, 뭐 이런 정도.
아주 쉽습니다.
역시.
역시.
성공해서 활까지 다 드리겠습니다.
뭐야?
엥? 엥? 엥?
이게 뭐야?
그럼 그냥 처음부터 실패할 걸.
아, 다행이네요.
아, 이런 표현이 가장 어울릴 것 같네요. 이거야말로 이제 희노애락이 다 들어있었던 게임이 아니었나.
모든 것들이 다 들어있다.
네.
근데 나중에 만약에 저희 또 오면요, 마지막 게임은 저희 안 시켜주시면 안 돼요?
문제 하나 틀릴 때마다 너무 죄송해가지고. <laughs>
너무, 예, 아무.
너무 죄송해가지고. 자, 그러면 저희 이제 탈출에 성공했으니까 자, 인사드리도록 하지요.
지금까지 저희는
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우.
고고.
지옥 투어 재밌었습니다. 다음에 또 올게요.
이런 나를 부기맨이 찾아와 나를 잡아간대. 깊고 어두운 옷장 속에 머리카락 보일라 이불 속 떠는 게 삐져나온 그 들어가라는 거지. 까지 그 구멍도 없게 막아 뒤에 가요트는 다르고 저기에 이제 더는 싫어 그만 일어나 굳어버린 다리 시퍼렇게 쉬는 얼굴대로 남겨 이 소리. 이런 나를 부기맨이 찾아와 나를 잡아간대. 깊고 어두운 옷장 속에서 그래 날 데려가줘. 차라리 너와 저 너머로 도망칠래. 그럼 나도 부기맨. 슬금슬금 날 조여오는 혼자 너의 남겨진 유령들로 북적이는 따스한 유령선이 웃기만 해 왜 아무 말이나 좀. 이런 나를 부기맨이 찾아와 나를 잡아간대. 깊고 어두운 옷장 속에서 그래 날 데려가줘. 차라리 너와 저 너머로 도망칠래. 그럼 나도.
왔다 갔다 아래 위로 대롱대롱 매달린 채 이도 저도 못하면서 서성이는 게 마치 여기저기 피하면서 울고 있는 너도 혹시 내가 무서워? 매일 밤에 부기맨이랑 같이 놀다 돌아갈게. 깊고 어두운 옷장 속에서 그래서 잡아서 차라리 너와 저 너머로 도망칠래. 그럼 너도 부기맨.
세상에 없던 단 하나의 K-팝 월간 차트쇼 엔팝. 네이버에서 엔팝을 검색하고 엔팝 공식 채널에서 하루에 한 번 사전투표에 참여해주세요.